이번 강의에서는 플라즈마 Kinetic Theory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 Debye shielding, Debye length 이러한 개념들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가상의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Test particle 하나가 있고 이것이 처음에는 전하가 없다가 서서히 전하가 증가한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 전하의 양은 우리가 큐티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이것은 시간에 따라서 변한다고 지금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field particle은 test particle 주변으로 가까이 가기도 하고 멀리 가기도 하면서 왔다 갔다 움직일 겁니다. 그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electrostatic field, 즉 정전기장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죠. 우리는 크게 두 개의 방정식을 이용할 겁니다. 첫 번째는 운동 방정식 또는 equation of motion, momentum equation이라고도 불러요. 이 field particle에 대한 equation of motion을 한번 써봅시다. 이때 우리는 steady state 가정을 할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운동 방정식의 이 왼쪽, 즉 가속도 곱하기 질량이 거의 영에 가깝다. Steady state라는 가정은 뭐냐면 시간 미분이 굉장히 작다라는 뜻입니다. 시간에 대해서 이 field particle의 이 유속이 거의 변하지 않으니까 이 양이 거의 영에 가깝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이에요. 운동방정식의 오른쪽에는 힘에 해당하는 세 가지 term이 있습니다. 첫 번째 term은 전하량 곱하기 마이너스 gradient of potential. 여기 potential을 phi라고 표현했고요. 이 potential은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potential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은 pressure gradient에 의한 힘이에요. 그러니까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힘이 작용하잖아요. 그것을 나타내는 항입니다. 여기 pressure gradient 나누기 field particle 입자의 어, 밀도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입자의 밀도로 나눈 이유는 개별 입자 하나가 받는 힘으로 우리가 운동방정식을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항은 friction force 또는 마찰력이라고 하는데 이 field particle이 어, 다른 입자들, 다른 종류의 입자들하고 충돌을 해서 어, 이 모멘텀을 이룰 수 있겠죠. 그것이 힘으로서 작용을 하는데 어, 그것에 해당하는 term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term을 무시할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압력, pressure에 대해서는 이상기체 방정식을 사용할 겁니다. 그 가정이 틀릴 수 있지만 이상기체 방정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힘에 해당하는 term들을 이렇게 간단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term은 그대로 옮겼고요. 두 번째 term은 이상기체 방정식을 사용을 해서 이 압력의 변화가 밀도의 변화에 의해서만 나타난다라고 어, 표현을 하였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 더 가정을 하였는데 플라즈마 안에서 온도의 변화는 없다. 그러니까 이 온도는 공간적으로 변하지 않고 일정하다. 아, 이렇게 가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 온도에 대해서는 어, 미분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미분을 하면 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항, 이거는 충돌 frequency가 굉장히 작다. 그러니까 충돌이 무시될 만하다라는 가정을 했기 때문에 아예 생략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어, 우리가 도입한 가정과 그리고 몇 가지 더 필요한 가정을 어, 정리해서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Steady state 가정을 했죠. 즉 변화가 굉장히 천천히 일어난다. Slowness 가정이라고 해요. 이것은 수학적으로는 시간 미분에 해당하는 그런 term들은 모두 영이다. 이것을 물리적으로 해석하자면 이 shielding, test particle이 field particle에 의해서 shielding이 되는데 그 shielding 과정이 굉장히 천천히 일어난다. 영어로는 shielding 과정이 quasi steady 그 패턴으로 천천히 일어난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전기장만 고려를 합니다. 즉 electromagnetic field는 고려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찰을 무시했습니다. Zero friction force. 그리고 뭐 이 식에서 아예 쓰지도 않았지만 어, viscosity도 완전히 무시를 했고요. 그리고 어, isothermal, 즉 공간적으로 온도가 일정하다. 그래서 공간적인 온도의 gradient가 영이다. 어, 이러한 가정도 하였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플라즈마가 charge neutral하다. 즉 동일한 수의 음전하와 양전하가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많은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최종적인 식이 바로 위와 같은데, 이것의 해를 볼츠만 relation이라고 불러요. 볼츠만 relation이 무슨 양과 무슨 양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냐면 바로 요 위에 있는 운동방정식을 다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요 오른쪽에 있는 힘이 거의 영이어야 하니까, 즉 요 electrostatic force와 pressure gradient force가 서로 밸런스를 이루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두 힘을 더해서 영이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electrostatic potential phi와 field particle density가 특정한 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그 관계식이 바로 볼츠만 relation이에요. 그 해를 찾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한 산수에 가깝고요. 이 방정식을 풀게 되면 그 해는 바로 이렇게 주어집니다. 즉, field particle의 density는 electrostatic potential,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electrostatic potential의 exponential 함수로 이렇게 의존하게 된다. 이때 우리가 전에 가정했던 weak interaction, 그 가정을 다시 상기를 하면은 이 exponential 함수의 요 term은 굉장히 작은 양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죠. Electrostatic potential 에너지가 thermal 에너지, 즉 입자의 평균 운동 에너지보다 훨씬 작으니까 이 B는 굉장히 작은 수가 됩니다. 따라서 테일러 전개를 할 수가 있게 되죠. 그 결과는 바로 어, 이 오른쪽과 같습니다. 요약하면 우리는 운동 방정식을 통해서 field particle의 밀도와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potential 사이의 관계를 찾았습니다. 아참, 여기서 여기 제로가 붙은 subscript에 제로가 붙은 요 양은 field particle의 어, 밀도인데 potential이 영인 경우, 즉 test particle과 굉장히 멀리 떨어진 위치에서 어, field particle의 밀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볼츠만 relation을 Poisson equation에 적용을 하면 electrostatic potential에 대한 방정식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Poisson equation이 뭐죠? Electrostatic potential과 전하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죠. 이 오른쪽에는 그 전하들을 쓴 것입니다. 첫 번째 항은 test particle의 전하이고요. 여기 전하 밀도를 delta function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즉, test particle이 위치하고 있는 원점에서만 전하 밀도가 무한대이고 그 바깥에서는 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test particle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field particle의 전하 밀도를 더한 것입니다. 즉 전하량 곱하기 밀도 이렇게 되겠죠. Field particle에 대해서 볼츠만 relation을 적용하면 두 번째 줄과 같이 됩니다. 이때 charge neutrality 가정을 적용을 하면 이 summation에서 첫 번째 항, 즉 큐에스엔에스 제로 이것은 영이 돼요. 그렇죠? Charge가 neutral 하니까 모든 field particle의 전하를 다 더하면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남는 것은 바로 이 potential을 포함하는 이 term이 됩니다. 즉 우리는 electrostatic potential phi에 대한 방정식을 하나 얻었습니다. 이때 이 두 번째 항을 자세히 살펴보면 뭔가 익숙한 표현이 보여요. Electrostatic potential 앞에 붙어 있는 요 계수 기억이 나시죠? 바로 이것의 역수가 Debye length의 제곱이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Debye length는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했었죠. 중요한 상수는 생략을 하고 변수라 할 수 있는 어, 플라즈마의 온도와 밀도로 표현을 하면은 Debye length는 온도의 제곱근에 비례하고 밀도의 제곱근에 반비례하였습니다. 다 기억나시죠? 그렇게 되면 이 방정식에서 이 term을 electrostatic potential phi 나누기 Debye length의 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그 후에 방정식을 풀게 되면 우리가 보았던 이 육하 potential 또는 shielded potential 해를 얻게 됩니다. 방정식 두 개와 꽤 많은 가정을 통해서 우리는 Debye length가 test particle이 만들어내는 electrostatic potential의 공간적인 스케일을 결정하는 파라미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field particle에 의해서 test particle이 shield가 될 텐데 그 shield가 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 거리가 바로 Debye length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Debye length에 대한 실체적인 감각을 한 번은 익혀보기 바라는 마음에서 여기 숙제를 하나 냈습니다.
전자 밀도가 십의 십오 승 per cubic centimeter. 이거는 뭐 통상적인 플라즈마의 전자 밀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플라즈마는 워낙 다양해서 밀도가 이것보다 훨씬 높은 플라즈마도 있고 훨씬 낮은 플라즈마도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는 electron volt scale로 하면은 일 이비 또는 우리가 더 친숙한 켈빈 스케일로 하면은 만 천육백 켈빈인 경우에 드바이 length가 얼마인지, 그리고 그 드바이 어, length 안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드바이 sphere 또는 드바이 큐브 안에 들어있는 전자의 개수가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